정보를 맹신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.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보를 맹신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를 살펴볼 것입니다. 현대사회에서 정보는 의사결정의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. 그러나 정보를 맹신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정보를 맹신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주요 이유를 다루고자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트 일. 모든 정보는 완전하지 않을 수 있다. 첫 번째 이유는 모든 정보가 완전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이는 정보가 항상 정확하고 완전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잘못된 정보에 의존하면 부정확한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정보의 불완전성입니다. 많은 정보는 불완전하거나 부분적일 수 있습니다. 이는 정보 제공자가 모든 관련 데이터를 제공하지 않거나 데이터 수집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불완전한 정보에 의존하면 잘못된 의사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예를 들어 주식 투자 결정을 내릴 때 특정 기업의 재무 정보를 부분적으로만 파악하면 실제 재무 상태를 오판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정보의 편향성입니다. 정보는 종종 제공자의 관점이나 의도에 따라 편향될 수 있습니다. 이는 특정 목적을 위해 정보가 왜곡되거나 특정 시각을 강조하기 위해 일부 정보가 선택적으로 제공되는 경우입니다. 연구에 따르면 편향된 정보는 객관적인 의사결정을 방해합니다. 예를 들어 정치적 뉴스 기사는 작성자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 편향될 수 있으며 이를 그대로 수용하면 편향된 관점을 가지게 됩니다. 셋째, 데이터의 신뢰성 문제입니다. 모든 데이터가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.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의 발달로 인해 잘못된 정보나 가짜 뉴스가 쉽게 퍼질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신뢰할 수 없는 데이터에 의존하면 잘못된 결론에 도달할 위험이 큽니다. 예를 들어 건강 정보를 검색할 때 검증되지 않은 블로그나 포럼의 내용을 신뢰하면 잘못된 건강 상식을 믿게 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모든 정보는 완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불완전성, 편향성, 신뢰성 문제로 인해 정보를 맹신하면 잘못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보를 평가하고 다각도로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파트 이. 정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효성을 잃을 수 있다. 두 번째 이유는 정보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효성을 잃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이는 정보가 유효한 기간이 제한적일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 정확하지 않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첫째, 정보의 최신성 문제입니다. 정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하며 과거의 정보는 현재 상황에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최신 정보에 기반한 의사결정이 더 정확하고 효과적입니다.
예를 들어 기술 산업에서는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면 경쟁에서 뒤처질 수 있습니다. 둘째, 환경 변화에 따른 정보의 유효성 저하입니다. 경제, 정치, 사회적 환경이 변화하면서 과거의 정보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환경 변화에 민감한 의사결정을 내릴 때는 최신 정보를 반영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예를 들어 경제정책이 바뀌면 과거의 투자 전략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셋째, 지속적인 업데이트 필요성입니다. 정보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어야 합니다. 새로운 데이터나 연구 결과가 나오면서 기존 정보는 수정되거나 보완될 필요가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정보 업데이트는 의사결정의 정확성을 높이는 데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의료 분야에서는 최신 연구 결과를 반영하여 치료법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해야 합니다. 결론적으로 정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효성을 잃을 수 있습니다. 정보의 최신성 문제, 환경 변화, 지속적인 업데이트 필요성으로 인해 정보를 맹신하면 부정확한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최신 정보를 지속적으로 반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파트 삼. 정보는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다. 세 번째 이유는 정보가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이는 동일한 정보라도 상황이나 맥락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첫째, 상황 의존적 해석입니다. 정보는 상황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이는 특정 상황에서 유효했던 정보가 다른 상황에서는 다르게 적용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상황에 따라 정보의 해석이 달라질 수 있으며 이를 고려하지 않으면 잘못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특정 시장에서 성공한 마케팅 전략이 다른 시장에서는 실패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맥락의 중요성입니다. 정보는 맥락을 고려하여 해석해야 합니다. 맥락 없이 정보를 해석하면 의미를 왜곡하거나 잘못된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맥락을 이해하는 것은 정보의 정확한 해석에 필수적입니다. 예를 들어 데이터 분석에서 특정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해당 데이터가 수집된 맥락을 이해해야 정확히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다양한 관점의 필요성입니다. 정보는 다양한 관점에서 해석될 수 있으며 한 가지 관점에만 의존하면 편향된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다양한 관점을 고려한 정보 해석이 더 정확하고 균형 잡힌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예를 들어 정책 결정에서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관점을 고려하지 않으면 특정 집단에 유리한 편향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정보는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. 상황 의존적 해석, 맥락의 중요성, 다양한 관점의 필요성으로 인해 정보를 맹신하면 잘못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보를 다각도로 검토하고 상황과 맥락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정보를 맹신하면 안 되는 이유는 모든 정보가 완전하지 않을 수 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효성을 잃을 수 있으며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우리는 정보를 맹신하기보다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최신 정보를 지속적으로 반영하며 상황과 맥락을 고려하여 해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를 통해 우리는 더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 우리는 정보를 맹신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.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